제발 해치지 마세요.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지만 제 남편이 아직 위험해요. 저희 집은 북서쪽에 있어요. 그이가 혼자 도적놈들을 상대하고 있어요. 제 걱정 말고 그이를 구해주세요.
사냥은 계속된다.
아내와 저는 그저 소박한 평민입니다. 값진 물건은 하나도 없다고요. 당신에게 축복이 가득하기를. 잿빛 고원에서는 언제나 도적이 출몰하곤 하지만 이런 녀석들은 처음입니다. 저희 집엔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내 나름의 이유가 있습니다. 잿빛 고원에 언데드가 창궐한 것 같은데 혹시 알고 있는 게 있습니까?
아, 경비대 전체가 몇 주째 싸우고 있지요. 우리 아들도 오늘 아침 명예로운 망자의 묘실에서 경비대에 합류했습니다. 녀석이 자세히 얘기해드릴 겁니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천한 것아. 그 여자의 시신이 여기 묻힌 것을 알고 있다. 아실라의 무덤은 어디 있지?
왕비의 무덤은 숨겨져 있다. 망자는 안식을 취해야 한다.
틀렸다. 망자는 내게 복종한다. 너도 곧 알게 되겠지.
너 대답해라. 내 인내심이 바닥나기 전에 무덤은 어디 있나?
모른다. 우린 모른다고. 맹세컨대 왕비의 시녀만 그 위치를 알고 있다.
레테스, 그만둬라. 남의 목숨을 멋대로 가지고 노는 건 여기까지다. 너는 죗값을 치를 것이야.
줄. <laughs> 내 잠재력을 억누르려는 당신의 질투는 지긋지긋해. 이제 난 세계석의 힘과 함께 망자들의 진정한 지배자로 거듭날 것이다. 무기력한 너희 교단은 통째로 사라지고 이 타락한 세상을 재건하려는 야망을 품은 교단이 들어서리라. 당신은 구시대의 유물일 뿐이야. 더는 쓸모없는 존재라고.
도와줘서 고맙다. 아무래도 내 옛 제자에게 다시 한번 고통스러운 교훈을 줘야 할 것 같군. 저 경비병은 아직 살아있는 듯한데 너에게 맡긴다.
고된 하루군요. 아침에 집에서 나올 때만 해도 죽음의 마법 학자에게 목을 졸리는 신세가 될 줄은 몰랐습니다.
저 죽음의 마법 학자는 정보를 손에 넣기 위해 계속 살인을 불사할 겁니다. 시녀가 위험합니다. 날 도와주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그녀는 죽은 목숨이나 다름없습니다.
자비로운 빛이시여. 맞습니다. 아, 그래요. 경비초소에 있는 아즈미르 대장이 시녀를 압니다. 서둘러 거기로 가면 아직 기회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좋아, 또 시간이 더 필요해. 이게 너의 최후다.
당신이 문 앞에 언데드를 처리해준 분이군요. 감사합니다. 놈들을 뚫고 들어온 방문자는 오랜만입니다. 지금 저희는 큰 위험에 처했습니다. 또 이런 공격이 있으면 부하들의 무기가 남아나지 않을 겁니다. 대장장이 폴리와 얘기해서 작업 끝난 무기를 가져다 주십시오. 이야긴 그 후에 하죠.
재련이나 분해가 필요하시오?
아즈미르가 보내서 오셨겠지. 여기서 다 보이는구만. 전에 왔던 자에게도 말했듯이 무기를 만드는 데는 시간이 걸리오. 그래도 최대한 빨리 작업하는 중이오. 알겠소? 미안하오. 다들 스트레스 때문에 미쳐가고 있어. 반은 완성했으니 일단 이거라도 가져가시오. 이거면 조금은 더 버틸 수 있을 테니.
그럼 안녕히.
돌아왔군요. 절반만 가지고. 이걸로 충분하면 좋겠지만 되살아난 언데드는 점점 불어나는데 부하들은 벌써 지쳤습니다. 그래도 감사합니다. 최대한 버텨봐야죠. 자, 그건 그렇고 검이나 배달하려고 여기까지 온 건 아닐 텐데 경비 초소에는 무슨 일입니까?
아실라 왕비의 시녀였던 여인을 찾고 있습니다. 그 여인의 목숨이 위험합니다.
시녀요? 시녀의 집은 멀지 않습니다. 길을 따라 무덤을 지나 쭉 가면 되죠. 동행하고 싶습니다만 상황이...
괜찮습니다. 제가 찾을 테니 걱정 마십시오.
언데드가 집에 득실거리다니 좋은 징조일 리가 없어. 이제 좀 보이는군. 잠깐, 저 피는 너무 늦었어. 절제하는 법 기억하나?
죽음이 너를 따라다니는구나, 이반.
오해할 수도 있겠지만 내가 죽인 게 아닙니다.
아, 물론 그렇겠지. 내 옛 제자가 한 짓은 알아볼 수 있다. 시신에 아직 온기가 있어. 물러서는 게 좋을 거다. 망자를 생환시키는 일은 예측 불허이니. 라트마여, 내 목소리를 최근 쓰러진 이의 영혼으로 인도하소서. 영혼이여, 마지막으로 부탁이 있으니 부름에 응하라.
제발, 제발 그만해요. 전 아무 짓도 안 했어요. 다 얘기했잖아요.
안심하거라. 아무도 너를 해칠 수 없다. 이제 안전해. 그 여자, 너를 해친 그 여자가 무엇을 요구하더냐?
왕비님의 무덤이 있는 곳을 묻더군요. 알려주고 싶지 않았는데 그 여자가 제가 입을 열게 만들었죠. 왕비님은 옛 정원에 묻히셨어요. 아무도 안식을 방해하지 못하게 정원 아래에 무덤을 숨겼죠.
제가 아실라 왕비님을 저버리고 말았어요.
가엾군. 나는 여기 남아 시녀를 제대로 묻어주겠다. 너는 무덤으로 가라. 레테스가 왕비 시신에 접근하지 못하게 막아야 한다.
이런 기분도 나쁘지 않군. 역겨운 거미떼가 더 있군. 상처를 입었다. 회복됐다. 시간이 더 필요해. 상처를 입었다. 다시 싸운다.
왕비의 영혼이 검은왕 레오릭에게 향하는 길을 알려줄 것이다.
회복됐다. 기다려야 한다. 상처를 입었다. 기운을 되찾았어.
나의 주인 레테스님께서 놈의 비참한 영혼을 차지하고 저주받은 자들은 새로운 군주 앞에 고개를 조아릴 것이다.
부상당했다.